한우 홈 오마카세입니다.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했어요. 한우 투뿔이라 딱 봐도 한우가 정말 질이 좋아 보여요. 숯불이 아니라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고기가 좋아 맛있을 듯. 잡냄새도 전혀 없습니다. 육향이 장난 아닙니다. 성인 3인 정도의 양은 되는 것 같아요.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한우 투뿔이라 부드럽고 정말 맛있습니다. 홈 오마카세 고기 부위는 살치살, 꽃살, 늑간살, 업진살, 갈비추리 구성입니다. 이렇게 부위별로 구워 먹으니 맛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집니다. 대정한우 투뿔 홈 오마카세 가격은 14만원 정도이며 총 800g입니다. 최소 3명, 최대 4명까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